자, 갑니다. 다시 거래. 이번에는 복서 갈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갈게요. 복서 간 다음에 그 다음 그레이 갈게요. 그레이. 일단 복서부터 판매할게요. 나 그레이는 언제 구했지? 나 기억이 안 나. 거래를 하도 많이 하니까 내가 뭐 하는지 기억이 안 나. 그래도 유희가 낫지 않나? <laughs> 복서보단 유희가 낫지 않나? 내 생각에 유희가 나을 것 같은데? 아니, 아쿠아를 다비까지 못 사. 파실 분들은 지금 이렇게 올릴 거야, 아쿠아는. 쌍제이님 복슬. <gasps> 복서도 겁나 많네. 3, 6, 9, 12, 18, 21, 22, 23마리 있네? 더럽게 많네. 아무리 그래도 걔는 좀 <laughs> 복서가 아무리 쓰레기여도, 쟤는 아까 걔는 좀 두 마리? 이랬는데 유희 내일 패치되어, 만약에 패치되어 갑자기 육성 나와서 떡상하면 어떡하지? 유희 육성 하긴 업데이트 한 4번 전부터인가 계속 나오는 얘기긴 하지.
다비? 다비는 자부자만 도배하고 있어요. 아쿠아? 아 진짜 팔 거야? <laughs> 나 이거만 올린다니까 똑같이? 아스타 어디 갔어? 오지토, 이거 오지토 아니야 이거? 사본가? 저거? 복서 팔아야 돼! 복서. 아 저거 오지토야? 사보 아니야? 아 사보는 여름이었나? 맞다. 서로 시즌이 다르구나. 아닌가? 아, 기억이 안 나네. 이래서 오늘 팔 수 있겠나 복서. 복서 팝니다. 복서 여러분들. 복서 팔아요. 복서. 복서 복서 복서. 진짜 길다트랑 진짜 복서는 계속해갖고 프랑키에 판매되는구나. <laughs> 크리스마스 상자 3이 낫겠지 그래도. 아주 미세한 차이겠지만은 내가 볼 때 3 나오잖아 상자? 그럼 아주 미세한 차이겠지만은 그래도 3가 낫지 않을까? 엄청난 차이는 안 나겠지만 아주 미세한 차이겠지만.
왜냐면 3 상자도 겁나 많거든 사람들이. 막 그 2랑 1이랑 2는 막 그냥 막 갖다 버렸고 사람들이 버린 사람들도 많고 나오기 전에 3는 또 안 버렸단 말이야 사람들이. 그러니까 3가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. 막 먹이로 먹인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야. 1이랑 2는 상자. 아마 3가 그 시중에 더 많이 보이지 않을까. 티제님 감사합니다. 아일다 판매 완료.